자, 오 주차 두 번째 시간 형용사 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형용사란 음, 두 가지 용법이 있다고 그랬죠. 한정적 용법, 서술적 용법. 이걸 용도상으로 얘기해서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한정적 용법은 제한적 용법, 즉 명사를 한정한다는 얘기겠죠. 서술적 용법은 다른 얘기로 보어로만 쓰이는 거니까 보어적 용법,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차이점은 똑같은 형용사지만 형용사가 한정적 용법으로 쓰일 때와 서술적 용법으로 쓰일 때 차이점은, 한정은 반드시 명사적 요소와 결합해야 된다. 이 명사적 요소를 한정해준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되겠고, 서술적 용법은 보어적 용법이니까 스스로 쓰인다. 즉 뒤에 명사가 오지 않는다예요. 이걸 생각하면 됩니다. 자, 이래서 아, 형용사에서는 아, 두 가지 용법이 있구나. 형용사가 두 가지 용법으로 쓰일 수 있다라는 점 생각하고, 자, 여기 이를 보면 뭐라고 나와 있냐면 형용사 위치가 나와 있어요. 형용사 위치. 우리가 품사 설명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어, 품사는 그 어휘가 문장 속에서 하게 되는 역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그 역할에 따라서 그 역할에 맞는 위치에 나오도록 되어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반드시 이처럼 어순이 중요합니다. 자, 관사, 관사 형용사 얘기했죠. 소유 형용사, 한정적 용법을 얘기했어요. 전치사, 전치사의 끝은 명사 그랬으니까 동사, 뒤에 형용사. 자, 여기까지가 다 한정사고 형용사도 한정의 형용사예요. 그러니까 뒤에 뭐가 와 있어요? 명사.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또 이 뒤에 형용사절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인데, 형용사절은 관계대명사절이에요. 그 관계사절. 자, 관계사절만 형용사절로 쓰일 수 있다. 따라서 <clears throat> 어순은 이렇게 되어 있다. 음, 이 어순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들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자, 봅시다. 한번 여기 분석을 잘 해보게요. 자, 소유형용사예요. 소유형용사의 끝은 명사 그랬죠. 동사가 나왔으니까 여기까지가 의미 요소예요. 그럼 소유형용사 플러스 명사. 따라서 conclusion이, conclusion이 바로 명사로서 주어의 위치에 나와 있어요. That 하고 나와 있어요. 자, 비동사 다음에 that절이 나오게 되면 얘는 반드시 동격절입니다.
즉 얘가 n이고 얘도 동격을 이루는 명사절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we 주어, should work 동사, hard 부사 이렇게 해서 이 that절이 my conclusion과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보면 내 결론은 내 결론은 we should work hard, 우리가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된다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my conclusion과 we should work hard, 우리가 열심히 일해야 된다. 학생이 하, 열심히 일하는 것은 공부하는 것이죠. 열심히 공부해야 된다는 결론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applicants 지원자들 했는데 who가 나왔어요. 아, 관계사절이구나. Who are qualified 하고 또다시 동사가 나왔죠. 그러니까 이것은 어, applicant를 수식해주는 관계사절. 근데 who가 나왔으니까 동사에 바로 동사가 뒤에 나왔고 그러면 이 who는 applicant를 얘기하고 관계대명사의 주격 who가 나왔어요. 자, 그러면 한정사절은 생략한다. 그러니까 applicant가 주어가 된 거예요. Will be hired. 자, 그러면 who are qualified. 자격을 갖춰진, 자격이 갖춰진 applicant, 지원자들은 will be hired. 채용되어질 것입니다. 이처럼 여러분들도 이렇게 채용에 가기까지 여러 가지 어려운 여건이 있지만 이렇게 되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반드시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런 사람이 되어야 되겠죠. Who are qualified. 즉 기본적으로 토익 소양을 갖추고 있어야 되고 토익 점수를 갖추고 있어야 되고 음, 영어 구사력이 있어야지 기본적인 여러분들의 자격을 갖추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보면 관사형용사. 자, 그래서 관, 어순을 얘기할 때 관사형용사. 그 다음에 뒤에 맨 뒤에 관사형용사 끝은 명사 그랬죠. 여기까지가 하나의 의미 요소가 되는데 바로 뒤에 맨 마지막에 나오는 명사가 여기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되니까 이 전체는 명사적 요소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명사를 수식할 수 있는 말은 형용사. 그러니까 형용사가 나올 것이고, 자, 형용사를 수식해 줄 수 있는 것은 뭐예요? 부사. 자, 문제는 이렇게 되므로 관사형용사 앞에 형용사가 안 나오더라도 명사가 나오면 관사형용사로서는 어, 명사적 요소로 의미 요소가 설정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가로를 쳐놓은 이유는 뭐냐면 옵션이죠. 이게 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올 수 있다는 얘기인데 어떻게?
오려면 반드시 이런 어순을 거치게 돼 있다라는 얘기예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형용사의 위치라는 것은 바로 형용사 나올 때 분명히 한정적 용법으로 쓰일 때는 명사와 결합하니까 어, 결합하는 어순, 바로 그것이 관사 또는 부사, 형용사, 명사 이 어순이 된다는 얘기예요. 자, 한번 분석 한번 해봅시다. <clears throat> The 관사 형용사, creative 관사 형용사 끝은 명사 그랬죠. 동사가 나왔으니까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의미 요소 끝이에요. 자, 자, the creative 창의적인, 자, 관사형용사, 그 다음에 advertising campaign, advertise에서 advertising 나왔으니까 이것은 아, 복합명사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아니면 이것이 분사로서 형용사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죠. 자, 형용사가 두 개가 나란히 겹쳐 쓰이는, 그 다음에 캠페인, 창의적인 광고 캠페인, 선, 어, 어, 광고성 선전은 또는 광고성 선, 어, 선거 유세는 했는데 선거 유세가 아니라 consumers가 나왔으니까 선전이 되겠죠. 광고성 선전은 popular, 비동사가 나왔어요. 동사 나왔고 그 다음에 popular, popular하게 된다면 어, 인기 있는이라는 형용사가 되겠죠. 자, 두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The 관사형용사 highly ly가 붙었으니까 부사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관사형용사의 끝은 명사. 자, book, launch. 여기에서 book 명사, launch 이것도 동사인데 명사이기도 하지요. 따라서 launch는 launch인데 book launch. 자, successful 형용사. 딱 그래서 관사 형용사, 부사, 형용사, 명사. 이 어순이에요. 이게 주어가 됐으니까 자, 관사형용사 생략, 부사 생략, successful 생략. 그러면 이게 전체적으로 N. 그 다음에 was 동사 attended. 자, 비동사 플러스 pp 형태 여기까지 동사. by 전치사 thousands 수량 형용사 겸 수량 명사가 되겠죠. 예, 막연한 숫자를 표시해주는 막연한 수의 명사. of people 하니까 여기 전체가 by 플러스 명사. 그래서 전치사구 전체적으로 부사구. 그래서 수동태의 일형식 형태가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순이 만들어지는 것이고, 어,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장 해볼까요? 나머지 부분은 뭐냐면 형용사, 형용사가 어떻게 복합명사, 명사, 명사끼리 결합, 바로 위에서도 지금 여기 나왔죠. 자, 됐을 때 복합명사, 명사, 명사가 결합하는데 그 앞에 있는 명사가 주로 뒤에 있는 명사를 한정해주는 꼴인 아, 형용사적인 용도로 쓰였다라고 이렇게 판단하면 돼요. 명사, 명사의 결합이지만. 자, 그러면 존 명사, 그래서 명사적 요소 was awarded. 자, 수동의 동사 for 전치사 his 소유 형용사 exceptional 형용사 job performance 명사와 명사의 이게 바로 복합 명사가 되겠죠. 자, 그래서 전치사 구에 의해서 이게 바로 에이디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with 전치사 a 관사형용사 promotion 명사. 그래서 이 자체도 또한 부사가 되겠죠. 음. 자, 존은 상을 받게 됐습니다. His exceptional, 그 아주 특별한 job performance, 업무 실적, with a promotion, 승진과 함께 그 위대한 업적에, 업적에 대해서 어, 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승진으로서. 이런 식으로 표시되는 것이 바로 지금 여기서 복합명사를 얘기했는데 여기서 book launch가 거기에 해당한다라고 볼 수 있겠죠. 복합명사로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그 다음 문장 보니까 명사와 형용사 결합 이렇게 되어 있는데, 즉 앞에서 thing류의 명사는 thing류의 명사는 음, 바로 형용사가 뒤에서 후위 수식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그러면 그 어순을 살펴보면 여러분들이 이해를 할 수 있는데 음, 특별하게 명사는 명사인데 뒤에서 한정받는, 뒤에 형용사로 의해서 한정받는 그런 명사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더 봅시다. The 관사형용사 bank 명사 will take 동사 every 수량형용사 measure. 자, 이게 형용사, 수량형용사, 명사 하니까 이 부분은 생략해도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이 N. possible. measure인데 possible 하니까 가능한 to ensure the safety of the cashiers. 자, to ensure, to 부정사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봅시다. 그러면 주어, 동사, 목적어가 될 텐데 이 measure라는 명사가 possible이라는 형용사인데 가능한 possible measure인데 보니까 to부정사와 결합해야 되죠. 결합해야 되니까 어, safety of the 이렇게 되니까 이 부분에서 이 부분에 있어서 possible이 앞에 수식을 한 것이 아니라 뒤에서 수식했어요. 이렇게 되니까 이 부분 때문에 지금 possible이 후위 수식 형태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때에는 이 possible은 measure를 수식하기 위한 형태. To ensure 바로 주어, 동사, 목적 형태 서, 성분이 다 나왔으므로 다 나온 성분 뒤에 나오는 to부정사는 어, 바로 뭐예요? 부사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The safety of the cashiers. 자, 여기서 the, the safety 명사 of the cashier 또 명사, 명사 of 명사. 따라서 이 부분은 형용사 되니까 수식. 따라서 이 부분은 생략. 자, ensure 하는데 뭘 ensure해요? The safety를 ensure하기 위해서. 자, 그러니까 bank는 every measure 모든 수단을, 모든 수단인데 어떤 수단이에요? 가능한 모든 수단. 뭘 하기 위해서? To ensure the safety of the cashiers. 현금 출납원의 안전을 확보할 수 있는, 보장할 수 있는 가능한 모든 수단을 취할 것입니다. 이렇게 된 거예요. 따라서 원래도 possible이 possible measure 이렇게 쓸 수도 있는데 이 뒷부분에 to부정사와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measure, measure하고 possible이 뒤에서 형용사로 수식했다. 후위 수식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네 번째 문장 Please report the totally financial expenses. 자, 보니까 please 인 부사 의미가 없고요. report 명령문이란 거 알 수, 청유형 명령이란 거 알 수 있죠. 동사, the 관사형용사, totally, totally니까 얘는 부사예요. 부사인데 봤더니 financial 얘가 형용사로 봤는데 이게 형용사 명사의 어순이에요. 이 financial이 재정적인, 재정의 하는 하게 되니까 이것이 어, 하나의 명사처럼 쓰인 거죠. financial expenses. 이렇게 되게 되면 totally가 아니라 여기서는 total이 돼야 되겠죠. 형용사가 돼야 되겠죠. 부사가 되면 financial이라는 것을 수식하게 되는 건데 이게 형용 명사가 아니라 이게 복합명사 형태로 쓰였기 때문에 이 부사가 오는 것이 아니라 이 자리는 형용사가 와야 된다. 이렇게 판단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오 주차 두 번째 시간 여기까지 마무리하는데 앞에 일 교시에서 얘기했던 그 부분 어, 과제는 여러분들이 이, 잊으시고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일 다시 일 이 여섯 개, 일곱 개 문장을 여러분들이 어, 문장을 분석해 가지고 그거를 파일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 주차까지 마치겠습니다..